한국지엠은 2025년까지 10여 종의 전기차를 국내에 출시한다고 공식 발표를 했죠. 10여 종의 전기차 중에서 이쿼녹스 EV는 국내 출시가 예상되는 가장 유력한 차량이라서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될 차량이 바로 이쿼녹스 EV입니다. 새롭게 업데이트된 실내 디자인, 주행거리, 가격을 함께 알아볼게요. 이미 여러 번 보셨을 것 같은데 자주 보더라도 지겹지 않다는 점에서 잘 만든 디자인이라고 해야겠죠. 한 줄의 디자인은 전기차 시대의 모든 제조사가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유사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. 후면부 디자인은 쉐보레가 아닌 이 부분에 포르쉐 로고만 붙어있다면 누구나 끄덕끄덕할 정도인데, 이런 차량을 3만 달러에 출시한다고 공식 발표했으니 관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. 최초로 실내 렌더링이 아닌 공식 영상이 올라왔네요. 이게 우리가 아는 쉐보레 실내라니. 압도적인 크기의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오는데요. 센터 디스플레이 크기는 무려 17인치입니다. 2배 이상이 더 커진 것인데 이 차량의 가격은 3천만원대 전기차라는 점을 기억해야겠죠. 독특한 점이라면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서로 겹친 것 같은 디자인에 12인치 계기판과 연결되는 17인치 센터 디스플레이의 중간을 잘 보시면 커다란 다이얼 노브가 여기에 적용되어 있네요. 이 조그 다이얼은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이 위치라면 운전자의 손이 자연스럽게 도달할 수 있는 가까운 위치인데 조그 다이얼 기능으로 볼륨 등을 빠르게 조작할 수 있겠죠. 모니터 중간에 조그 다이얼이 제공된다는 점은 정말 이채롭네요. 센터 디스플레이 하단에는 슬림한 디자인의 공조기가 제공되고요. 양쪽 끝을 보면 원형 디자인의 송풍구를 볼 수 있네요. 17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와 함께 아날로그 느낌이지만 그동안 좋은 평가를 받았던 원형 송풍구가 함께 적용된다는 점은 좋은 것 같아요. 새로운 원형 송풍구 디자인과 두 장의 디스플레이가 서로 겹친 것 같은 디자인은 최근 테스트 차량에서 유출된 시커 차량에서 볼 수 있었죠. 이쿼녹스 EV의 양산차도 이런 모습과 비슷할 것 같네요. 감성 부분마저도 꼼꼼하게 챙긴 것을 알 수 있는데 글러브 박스 하단과 송풍구 측면에서는 도트 형상의 ambient 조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콘솔 하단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제공되고요. 컵 홀더를 포함한 마감 소재의 메탈을 더하면서 세련된 고급감을 느낄 수 있겠네요. 콘솔 아래쪽에는 전기차만의 장점인 커다란 수납 공간이 여기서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티어링 휠 상단 부분에는 녹색 등이 표시되어 있는데요. 이건 어떤 기능일까요? 쉐보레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작동이 되면 이렇게 녹색 등으로 표시가 됩니다. 슈퍼 크루즈 기술이라고 하는데 현재까지 국내에서 출시가 되고 있는 차량에서는 이 기능이 제공되지 않죠. 완성도가 높은 기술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전기차에서는 이 기능이 국내에서 제공된다면 더욱 좋겠네요. 실내는 이 정도만 보셔도 누구나 끄덕끄덕 할 것 같은데요. 3천만원대의 전기차가 이 정도만 출시가 되어도 쉐보레의 부활을 꿈꾸기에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네요. 그럼 보급형 전기차의 끝판왕이 될 이쿼녹스는 얼마나 주행할 수 있을까요?
1회 충전으로 미국 EPA 기준으로 300마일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국내 환경부 기준이라면 좀 더 줄어든 수치가 될 것 같네요.